안녕하세요, 송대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영상은 이번 스노우 페스티벌 일 년 중에서 스노보드 샵들이 연합을 해서 일 년에 단 한 번 가장 큰 세일하는 스노우 페스티벌에서 여러분들이 꼭 주목해야 될 데크들, 가성비가 가장 좋은 데크, 상급부터 초급자, 입문자까지 데크들 중에서 베스트 모델 한번 알아보고 또 할인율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사실은 어, 이월 베스트 어, 좋은 모델을 한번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리뷰 영상을 간단히 가졌고요. 대부분 모델이 겹칩니다. 어, 저번 영상에 리뷰를 해드렸으니까 이번에는 간단하게 어, 가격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겨울에 어, 스노보드를 구입을 해야 된다 어, 생각하시는 분들, 신상을 제외하고 이월 상품 중에 구입을 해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세일 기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지금 추천해드리는 모델 중에서 한번 유심히 보셨다가 본인에게 맞는 어, 데크 선택하시면 정말 어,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모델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데커의 카빙 머신이라고 불리우는, 니데커 카테고리의 장르에서도 카빙 머신이라고 카테고리가 되어 있는 니데커 블레이드 플러스 모델입니다. top sheet가 카본이고요. 베이스도 엠 구천의 가장 좋은 베이스를 쓴 모델입니다. 좀 더 자세한 리뷰는 보드코리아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일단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모델 특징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은 정향각 쓰시는 분들 좋고 carving, free riding 하시는 분에 가장 적합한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니데커 중에서 가장, 간다, 가장 단단한 강도를 갖고 있고요. 전형적인 카빙 머신으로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자, 소비가는 백이십사만 원이고요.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육십팔만 이천 원. 육십만 원대의 정향각 카빙, 프리스타일 최상급 모델 카빙 머신을 소유할 수 있다. 정말 메리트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입문자분들, 보드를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 초중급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일단 저렴한 가격대, 나 보드를 갖고 싶어, 렌탈은 싫어. 저렴한 가격대 보드 갖고 싶은데 어, 가격이 너무 비싸. 아, 그랬을 때 완전 뭐 그 상급 슬로프에서 막 쏘고 이런 거 말고 그냥 재밌게 fun하게 snowboarding 즐기시는 분들, 그리고 입문자분들, 초급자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모델. 일단 가격대가 너무 메리트 있습니다. 소비자가 오십구만 원이고요. 이번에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십이만 사천 원. 그래서 삼십만 원대 스노보드 구경하기 힘듭니다. 브랜드가 있으면서 니데커 하면 스위스 브랜드입니다. 스위스 퀄리티를 갖고 있으면서 삼십만 원대의 최고의 보드 니데커 플레이 모델 여러분께 추천해드립니다. flex 강도는 사, 사, 오 정도에 되는 flex 강도에서 편안하게 즐겁게 라이딩을 즐기시고 트릭을 즐길 수 있는 모델이 니데커 플레이 모델입니다. 자, 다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모델은 얼로이의 바이퍼 모델입니다. 얼로이 스노보드는 대한민국 스노보드 브랜드로서 십 년, 어, 벌써 십 년 되는 브랜드로서 어, 자긍심을 갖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얼로이 스노보드의 가장 큰 특징은 퀄리티가 되게 괜찮다. 소재를 좋은 소재를 쓴다. 그리고 매년 뭐 개발을 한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베이스가 상당히 좋은 신터드의 고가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 라-, 모델 라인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chronic booster라고 해서 니켈 크롬 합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가의 이백만 원대 스노보드의 그런 이런 합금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얼로이 스노보드 니켈 크롬 고-, 오히려 티타놀보다 세 배 이상의 반발력을 갖고 있는 chronic booster가 들어가 있어서 고속주행에서 안정감도 좋고 에너지 전달력도 상당히 좋은 모델입니다. 이 바이퍼 모델은 전형적인 세미 해머 모델입니다. 그래서 남자 사이즈, 여자 사이즈 다 있는데 남자 사이즈는 다 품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자 사이즈 백사십구 사이즈만 이월로 남아 있고요. 어, 가격을 알아보면 소비자가 구십구만 원, 구십구만 원도 가격 저렴하게 설정되어 있는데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어, 실제 이번 스노보드 페스티벌 가격은 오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오십만 원대 해머보드 퀄리티를 갖고 있고 sintered의 상급 sintered 베이스의 모델은 이 모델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중에서 해머보드에 도전하고 싶은 분들, 해머보드 갖고 싶은 분들은 얼로이 바이퍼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얼로이 모델 마지막 하나 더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얼로이 더 원입니다. 더 원 모델은 국내 프로 라이더 그리고 외국의 어, 올림픽, 지난 올림픽에서 출전했던 어, 그런 라이더가 피드백을 받아서 설계된 모델이 이 더 원 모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 타보면 하프파이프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어, 프리스타일 보드 중에서 어, 카빙이 되게 좋다. 안정적인 카빙 그리고 큰 트릭, 그러니까 하프파이프도 좋고 뭐 큰 키커라든지 뭐 알리 같은 거 한방 트릭 이런 거에 좋고 카빙할 때 너무너무 안정감이 좋은 보드로 얼로이 더 원 모델 추천합니다. flex가 어느 정도 단단하기 때문에 고속주행에서 너무 좋고요. 베이스도 sintered 엔에이치 칠팔일육 제일 최상급 베이스를 사용했습니다. 역시 chronic booster가 들어가 있고요. 프리스타일 보드 중에서 나는 카빙을 하고 한방 트릭을 하고 싶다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어, 소비자가는 백오만 원이고요. 이번 스노우 페스티벌에 사십 퍼센트 할인해드려서 할인가격 육십삼만 원, 육십만 원대의 최고의 올라운드 프리스타일 보드 강력하게 얼로이 더 원 추천해드립니다. 이 모델은 얼로이에서 최상급 모델 에이제트엑스 모델입니다. 에이지엑스 모델은 전형적인 해머보드입니다. 세미 해머가 아니고 가장 강도가 센, 어, 십의 강도를 갖고 있는 flex의 해머보드고요. top sheet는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도 제일 좋은 베이스를 사용한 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chronic booster도 가장 강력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 에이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정향각 중에서도 고속 카빙 그리고 상급자 슬로프에서도 쏘, 쏘고 내려왔을 때 카빙을 하셨을 때 전혀 흔들림 없이 잘 잡아주는 해머보드 중에서 최상급자 모델이면서 고성능 해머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가격 백오십구만 원이고요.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백만 원 미만대의 최상급의 해머보드, top sheet가 또 카본인 해머보드, 제일 좋은 베이스를 쓴 해머보드, 그리고 니켈 크롬 합금이 그러한 들어가 있는 보드로서는 유일무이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중상급자 해머보드, 그리고 해머보드 하나 사면 나 쭉 타고 고속 카빙을 즐기고 싶다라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자, 다음 모델은 롬스노보드의 라빈 모델입니다. 롬스노보드의 라빈 모델은 요즘 유행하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슬로프에서 재밌게 라이딩 즐길 수 있고 파우더 아니면 자연설, 그렇게 좋은 눈에서, 어, 그런 서핑 같은 그러한 floating, 약간 떠서 느낌, 그런 진짜 snowboarding 자연스러운 느낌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이 이 롬스노보드의 라빈 모델입니다. 즉 노즈 부분이 이렇게 좀 길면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쓰리디로 구조가 되어 있어서 그 좋은 눈에서 floating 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뭐 국내에서 슬로프에 타시도 좋고 뭐 눈이 좋았을 때 아니면 일본 같은 데 이렇게 원정 같은 데 가셔서 타시기도 너무너무 좋은 보드.
라이딩과 자연설에 같이 즐길 수 있는 보드가 롬 라빈 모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소비자가가 백칠만 원인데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십삼만 오천 원. 오십삼만 오천 원의 최상급 이러한 하이브리드 모델 어, 만나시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모델 롬의 라빈 모델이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롬의 와든 모델입니다. 롬 와든 모델은 스노보드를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초중급자분들이 사용하기 가장 좋은 올라운드 모델입니다. 아까 소개시켜드린 니데커 플레이가 좀 소프트한 모델이라고 보면, 그리고 좀 트릭에 가까운 flat camber에 살짝 락커가 있는 그런 모델을 보시면, 이 롬 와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캠버입니다. 정캠버에다가 약간 끝에 락커가 들어가 있는 뭐 하이브리드 정캠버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어, 롬에서는 이제 퓨전 캠버라고 어, 퓨전 캠버라고 불러집니다. 즉 카빙이면 카빙도 괜찮고 역엣지가 좀 잘 안 걸리고 트릭도 할 수 있는 올라운드, 올라운드 보드 중에서 가장 전형적인 모델. 그래서 누구나 탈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슬로프, 모든 지형에서 소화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flex 강도도 오이기 때문에 가장 무난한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소비자가 칠십팔만 원이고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십구만 원, 삼십만 원대 스노보드 보시기 힘드신데, 이 모델은 성능도 괜찮으면서 삼십만 원대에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는 올라운드 보드의 가성비가 제일 뛰어난 모델 와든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모델은 에이전트 모델입니다. 롬 에이전트는 정말 오래됐죠. 제가 이제 스노보드도 이십 몇 년 동안 스노보드를 타는데 이십 몇 년 전에도 있었던 모델입니다. 그만큼 베스트셀러고 롬 중에서 가장 검증된 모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인기 있던 모델이 롬의 에이전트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프리스타일 데크고 flex 강도는 육입니다. 그래서 라이딩이면 라이딩, 트릭이면 트릭, 뭐 갖고 노는 거 다 할 수 있는 그런 올라운드 보드에 속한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이 에이전트 같은 경우에는 더블 킥이 되어 있습니다. nose tail이 더블 킥이 되어 있어서 한번 꺾이고, 보시죠, 한번 꺾이고 또 한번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트릭을 할 때 어, 에너지 전달력도 좋고 랜딩 시에 상당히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올라운드 프리스타일 보드 중에 가장 추천해드린 롬 에이전트 모델은 소비자가는 구십오만 원, 이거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십칠만 오천 원, 사십칠만 오천 원에 정말 최상급 데크, 사십만 원대 이건 정말 최상급 모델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모델은 립텍 브랜드의 트래비스 라이스 프로 모델입니다. 어, 트래비스 라이스라고 하면은 각종 대회에서 우승한 전설적인 라이더라고 볼 수가 있고요. 립텍 스노보드는 미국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실제 많은 브랜드들이 뭐 미국 브랜드, 유럽 브랜드지만 중국에서 많이, 중국이나 대만 이런 데서 많이 생산을 하는데, 립텍 스노보드는 handmade 유에스에이, 미국의 자체 공장을 갖고 있고 수작업으로 만든 보드로 유명합니다. 특히 여기 magnet traction이라고 해서 이 엣지가 일곱 개의 톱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엣지 그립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이 강설이 너무 좋은 보드가 이 립텍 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 프리미엄 스노보드 시장, 즉 사백 불 이상 스노보드 시장에서는 단연코 일 등하는 브랜드가 바로 이 립텍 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소비자가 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수작업 보드고 핸드메이드 미국이기 때문에 가격 소비자가가 좀 센데 이번 스노보드 페스티벌 할인율 들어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칠십육만 사천 원 메리트 있습니다. 칠십만 원대 이 정도 수작업 보드는 아마 트래비스 라이트 정말 메리트 모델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린 모델은 화이트 스페이스의 쇼나이트 프로 모델입니다. 화이트 스페이스는 올림픽 사관왕 쇼나이트가 버튼에서 나와서 브랜드가 바로 이 화이트 스페이스입니다. 그리고 쇼나이트의 모델이 바로 어, 쇼나이트 프로 모델입니다. 어, 실제 자기의 의견이 다 반영돼서 만든 모델이 바로 이 쇼나이트 프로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양은 어, 제가 봤을 때 버튼의 커스텀과 버튼 커스텀에서 중간적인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커스텀이 좀 소프트해서 라이딩이 좀 약했다면, 커스텀에서 너무 딱딱했다면 그 중간적인 성향이라서 라이딩과 트릭, 뭐 하프파이프, 파이프, 그리고 어, 고속 라이딩 다 잡은 모델이 바로 이 쇼나이트 프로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Directional twin deck고요. 베이스도 화이트 스페이스 가장 좋은 베이스를 사용했습니다. 역시 카본 파이버글라스가 들어가 있어서 탄성도 좋고 반발력도 좋고 가벼운 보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습니다. 소비자가 백오만 구천 원이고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십팔만 이천 원, 오십팔만 이천 원의 쇼나이트 프로 모델, 그의 모든 혼과 정성이 담겨있는 쇼나이트 프로 모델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자, 이상으로서 이번 스노우 페스티벌 어, 일 년에 단 한 번 가장 큰 스노보드샵 연합 세일에서 제가 추천해드릴 만한 이월 어, 메리트 있는 이월 스노보드 여러분들께 어, 추천해드리고 가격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스노보드를 어, 올 시즌에 하나 장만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 스노보드 페스티벌 잘 이용하시고 제가 오늘 선택, 아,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모델 중에서 하나 선택하시면 정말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